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스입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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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정말 어렵게 섭외한 저의 clean master, 청소 선생님이시죠? 저의 clean master Jackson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이분에 대해서 소개하자면요, 호주분이고 청소 경력이 40년, 그리고 혼자서 이사 청소나 special 청소를 한다라는 거. 왜 이분을 어렵게 이렇게 섭외하냐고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카메라 울렁증도 좀 있으시고 사진 찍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시고 그리고 굉장히 좀 수줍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촬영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세세한 것들은 제가 차후에 저의 이사 청소를 하면서 그런 어떤 기술들을 보여드리겠지만, 그런 기술들의 되게 중요한 많은 부분들이 이분을 통해서 제가 배웠다라는 거, 그렇게 하시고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Hey.
Hey Jackson, this is my clean master.
Clean master.
Clean master Jackson. Hi Jackson, this is my friend Michael.
No.
Michael.
No worries.
Yeah. Michael Jackson.
Okay.
Can you show me your moonwalk? Like this? <laughs> 보이시죠 여러분? 네? 여러분이 보이시죠 지금 상태? 네. 예, 여러분, 저는 지금 Jackson이랑 지금 이사 청소를 할 예정인데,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컨디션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상태가, 보통 이사 청소가 이 정도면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보셨고요. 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세세한 거를 보여주기보다는 before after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갓세븐? 세븐?
Yeah, yeah.
갓세븐? K-pop이 얼마나 유명하냐면 이분 그 손녀들이 있는데요. 한국까지 방문해 갖고 이게 콘서트에 갔다는데 갓세븐 그 콘서트에 갔다고 하네요, 보니까요. 그래서 그리고 웃긴 거는 오면은 한국 노래를 틀어놓습니다. 즐겁게 그냥 노래 틀어놓고 라디오 틀어놓고 좀 약간 힘든 청소지만 그냥 좀 약간 재밌게, 이게 약간 일하는 분위기가 다를 거예요. 한국은요, 한국 사람들끼리 일하면은 다 아시죠? 그냥 빨리빨리 해야 되고 그냥 약간 경직된 상태에서 하는데, 이렇게 외국 사람이랑 일할 때는 이렇게 처음에 오면은 처음부터 이랬어요. 그냥 이렇게 노래 틀어놓고 그냥 자유스러운 분위기에서 그냥 얘기하고 청소하고 즐겁게. Very good. 자 여러분, 이 fly screen 굉장히 이게 dusty하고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장난 아니고 이게 거의 뭐 한 번도 청소 안 해갖고 이렇게 한 모습 보일 거예요. 이런 거 어떻게 청소하냐면은 보시다시피 이제 제가 쓰는 상업적인 vacuum이 좀 여러분들 가정용이랑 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저는 먼저 vacuum을 이렇게 합니다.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vacuum을 해야 되는데, 이 크리스 이렇게 먼지 떨어지는데 너 마스크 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알다시피 지금 그런 시기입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큰 문제, 전 세계적으로 큰 문제가 있죠. 마스크 끼고 할 수가 없어요. 원래는 마스크를 낀 상태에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dusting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저쪽에서 이제 물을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놓고 찍었는데 이제 one by one으로 찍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물로 청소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이게 이제 발코니가 있다면은, 발코니가 없으면 크리스 어떻게 라고 이렇게 질문하실 수가 있잖아요. 이 정도로 만들면 안 되는 거죠. 이런 거를 통해서 먼지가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호흡기나 그렇지 않아도 미세먼지로 많이 고생하는데 안 좋다라는 거. 여러분 보세요. 지금 어떻게 청소되고 있는지. 사실 이 이사 청소 있잖아요. 보여줄 게 엄청나게 많고 이게 또 시간도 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참 이게 찍기 힘든데 한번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이 마스터와 함께 cleaning master,
It's Master Chef.
Master chef. <laughs> 제가 이거 수줍어 한다고 했는데 다 뻥이에요. 지금 보니까 이거 You not shy, my cleaning master. <laughs> 자, 잠시 김밥 먹고 하겠습니다. Yeah, let's try. Yeah? Here, your chopstick.
Oh, and I can't use these.
How is it? Good? 김을 좋아해갖고 제가 이거 김을 좀 사줬던 적이 있는데, 이분은 원래 뉴질랜드. You're from New Zealand, right? Yeah. So how long have you been the cleaning?
Long time.
Long time.
1986.
1986. Wow.
You don't have wasabi?
I know wasabi, but this kimbap with no wasabi. Sushi, there are, like a raw fish on it with the on the rice, right?
Right?
How to call this one? Do you know how to call this one?
No.
김밥.
Kimbap.
Yeah, 김밥.
Like K-pop, kimbap.
<laughs> K-pop 김밥. <laughs> 여기 한국 분이 살았다고 하네요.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고, 가장 중요한 증거는 이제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명함이 이제 이렇게 딱 보면 이렇게 있죠? 이렇게 딱 모토스라고. 그래서 한국의 이미지를 좀 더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크리스가 더 열심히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생님한테 배운 건데, 이게 벽 닦는 거, 이게 벽 청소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Chemical 이용해 갖고. 네. 저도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 about me? Just say one word.
Yeah, very good worker.
Very good worker.
Yeah, good friend. Known for a long time.
Yeah, good master. Very good person, Jackson. 여러분, don't be shy. 청소하시는데 너무 수줍어하지 마십시오. 저기 지금 아까 제가 약간 계산을 잘못했는데 청소 30년 되셨는데도 저렇게 수줍어하십니다. 수줍어하시지 말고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청소하십시오. 뭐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하는데 여러분 뭐 이거 청소 얼마나 그냥 멋지다라는 거. 이 크리스가 응원하겠습니다. Don't be shy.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잭슨, don't be shy. <laughs>